어, 이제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어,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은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면서 예루살렘에 귀환을 하는, 하는 과정에 밀레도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이곳 밀레도에서 어, 한 이십팔 마일 정도 떨어진 어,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어, 그들을 불러서 밀레도에서 마지막 그들에게 이제 고별 설교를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에베소 교회를 섬겨야 할 것인가를 권면하면서 그들과 눈물의 작별을 하고 떠나게 되는데요. 이때 이 장면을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육 절로부터 삼십팔 절까지 서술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세요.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다 크게 울었다 그랬어요. 어, 우는 것도 그냥 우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어, 바울의 목을 안고 흐느껴 울면서 또 입을 맞추면서 또 걱정하며 근심하며 배에까지 따라와 전송을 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에 의하면은 정말로 너무 슬픈 그런, 그런 이별이 아니었는가 그렇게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뭐 이별이 좀 슬프긴 하지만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웃으면서 헤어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데 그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들과의 이별은 좀 상황이 달랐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사도 바울과의 이별을 슬퍼했던 까닭은 자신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해주었던 그 사도 바울이 이제 더, 더 이상 사도 바울을 만날 수 없게 될 것이라는 말을 듣고 너무나 애통하며 그렇게 슬픈 이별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은 앞으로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이 살아서 이들과 다시 만날 수 없을 거라는 그러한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말은 즉 내가 이제 내 앞으로 얼마 안 남아서 나의 생명이 이제 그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그가 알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랬기에 그들의 작별이 그렇게 눈물의 이별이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렇게 눈물의 작별을 한 뒤 사도 바울과 그의 일행은 밀레도를 떠나 지도에 나와 있듯이 고스, 로도, 바다라, 또 이곳에 구브로를 왼쪽에 끼고 두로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곳 두로라는 곳에 이르러서 그들이 비로소 이제 배의 짐을 풀게 되었다고 설명을 하는데, 바울은 이곳 두로에 도착하자마자 이곳에 있는 믿는 제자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따르는 제자들을 찾아서 그들과 함께 약 일주일 동안 함께 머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을 보니까 그들과 함께 머물면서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게 되어서 성령을 감동케 되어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였다는 겁니다. 예루살렘 말라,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바울이 제자들과 함께 머물며 있다가 함께 지내게 되었는데 성령이 제자들의 마음을 감동하게 해서 너희 스승이고 너희 지도자인 바울을 예루살렘에 보내지 말라 하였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바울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떠나지 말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오 절을 보니까 여러 날 후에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두로를 떠나게 되었고 그들의 전송을 받아 바닷가와 바닷가에서 함께 기도하고 울며 또 그들과 함께 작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정대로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누굽니까? 그야말로 성령의 사람 아닙니까? 아니, 성령께서 가라고 하면 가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해야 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사도 바울 아닙니까? 드로아에서 성령께서 환상 가운데 나타나서 빌립보로 넘어가라고 했을 때 기꺼이 순종하며 갔던 사도 바울 아닙니까? 아, 그러면 성령이 제자들을 통해서 감동으로 말씀하셨다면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그랬다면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도 바울은 성령의 뜻을 거스르며 자기 고집대로 갔다는 말이 되는 건데 이게 지금 맞는 말이겠습니까? 물론 지금까지 이 상황을 순차적으로 해석하다 보면 그렇게 보일 수 있겠지만 이 말씀을 바울의 입장에서 뒤집어 생각하면 사실 이 말씀의 원래의 뜻은 이런 겁니다. 성령께서 사도 바울을 영접한 제자들을 감동해서 앞으로 사도 바울에게 사도 바울의 앞날에 커다란 위험이 있게 될 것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겠다고 하는 사도 바울을 보면서 성령께서 자기들에게 당신 가면은 커다란 위험이 있을 거니까 가지 말라고 했다는 겁니다.
당연히 그랬겠죠. 저 같아도 그랬을 거예요. 아, 그런 감동이 있고 그런 깨달음이 있었으면 앞으로 스승이 가야 할 곳이 예루살렘인데 그곳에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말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떠나겠다, 떠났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같은 일이 똑같이 또 한 번 일어나게 됩니다. 두로를 떠나 이 가이사랴라는 곳으로 이제 또 이르게 되었는데, 이곳 이 가이, 가이사랴는 이제 예루살렘과 얼마 안, 아주 근접한 곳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곳에 전도자 빌립 집사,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일곱 명의 집사 가운데 빌립이라는 분이 이 가이사랴에서 살고 있었는데 이때 이 집에서 잠시 머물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아가보라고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예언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데, 본문 십 절에 보니까 그는 사도 바울과 그의 일행에게 직접 찾아와서 바울이 두른 이 허리에 두는 띠를 달라 그래서 그 허리띠를 자기의 팔과 두 다리를 이렇게 묶고, 뭐 그냥 말로 예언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성령께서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 이같이 나를 이렇게 내 수족을 묶은 것처럼 이 띠의 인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는 그러한 예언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띠의 주인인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내려가기만 하면 이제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예수님처럼 로마 사람의 손에 넘겨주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자, 이 아가보라고 하는 이 예언자가 성령으로 예언을 하니까 당연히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제자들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극구 만류했습니다. 가지 마시라고 울면서 만류했습니다. 앞서 이 두로에서도 마찬가지였지만 저 같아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아니, 나, 내 목사님이, 내 스승이 뻔히 예루살렘에 들어가면은 엄청난 위험이 도사릴 것인 거 뻔히 아는데 왜 죽음을 무릅쓰고 들어가냐? 저부터 아마 막았을 겁니다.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자신을 말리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대답하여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바울도 울면서 말리는 그 제자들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나 아팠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오직 주 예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이 말은 뭐냐면 이미 전에 겐그리아에서 자신의 머리를 삭발하면서 그때 이미 나는 그 전에부터 결심하겠다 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면서 제자들을 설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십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제자들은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라는 고백으로 바울을 더 이상 말리지 않고 그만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제 계속해서 바울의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의 말씀을 계속 읽으신 여러분들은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 차, 삼 차 전도여행 때 많은 여러 번 죽을 위기에 처해 있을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때마다 결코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그렇게 나서지 않았어요. 제자들의 도움을 받아 몰래 도망가기도 했고, 또 밤중에 몰래 도망가기도 하고, 또 어떤 곳은 혼자 제자들과 떨어져서 도망쳐 내려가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아니 한두 번도 아니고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성령의 감동함으로 말미암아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고 그렇게 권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순교를 각오하면서까지 들어가게 되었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혹 성령께 불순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마 이런 생각을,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아니, 사도 바울이 왜 들어가지 말라고 성령께서까지 감동하면서 말리는데 왜 굳이 이렇게 들어가야만 했을까? 이거 성령의 뜻을 거스르는 거 아닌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거 아닌가? 라고 그렇게 당연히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 당시 이 시대적 상황을 객관적으로 본다면 사도 바울 역시 분명히 자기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엄청난 죽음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 거라는 것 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굳이 제자들에게 성령이 감동해서 뭐 성령으로 깨달아 알지 않아도 워낙에 사도 바울이 그 당시에 유대 전통주의에 살고 빠져있던 유대인들의 심기를 너무나 너무나 불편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이 바울에 대한 원망과 비난이 최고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원래 바울의 이름은 원래 이름이 뭡니까? 사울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유대 지역이 아닌 이곳 이 다소라는 곳에서, 여기가 다소라는 지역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와 같이 이민자 가정에서 태어난 그러한 유대인이었습니다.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철저히 유대 전통 교육을 받으며 살다가 이제 청년의 때가 되어서 그 당시 유대의 최고의 랍비였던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그러한 스승 밑으로 문하생으로 예루살렘에 유학을 와서 아주 골수 유대주의자로 그렇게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물 안 가리는 청년의 때에 그가 가장 앞장서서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사람을 잡아서 옥에 가두기도 하고 심지어 돌에 맞아 죽게 되는 곳까지 따라가 사람들을 거들었던 그러한 살기 등등했던 그러한 청년이었음을 사도행전에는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입장에서 봤을 땐 그야말로 더할 나위 없이 아주 가장 충직한 유대인들의 행동 대장이었습니다. 자기들의 그 불편한 가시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그야말로 자신들의 아주 가장 마음에 드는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어느 날 다메섹에, 다메섹에 모여있던 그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다메섹으로 향하던 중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 자리에서 고꾸라 넘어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완전히 항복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는 완전히 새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서 이제는 예수를 잡아 감옥에 넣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 핍박자에서 도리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 사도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자, 하루아침에 그렇게 잔악무도했던 사울이라는 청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는 바울이라고 하는 사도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얼마나 황당하고 기막힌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까? 아닐 수 없지 않겠습니까? 이게 갑자기 그렇게 든든하게 우리 대신 싸워왔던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변해 있는 것을 보면서 정말 너무나 기가 막힌 그러한 어, 일을 유대인들이 당하게 된 것입니다. 또 게다가 소문을 듣자니 아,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유럽에까지 전도 여행을 떠나면서 그 유대인들이 모여있던 모인 회당에 들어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로 인해 수많은 유대인들이 그리스도를 믿고 또 헬라인들까지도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리고 교회를 세우는 그런 소식을 예루살렘에 있는 전통 유대인들이 듣, 듣, 듣고 있다 보니까 바울이야말로 민족의 반역자요, 이 잡으면 당장에 제거해야 할 인물로 그들은 그렇게 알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그 당시에 팽배해 있던 그 생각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사실은 예루살렘에 사도 바울이 가는 일에 있어서는 굳이 성령의 감동이 없어도 그때의 그 상황에 익히 짐작할 만한 일이 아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확실하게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생명의 위험이 있을 거라는 감동을 주었기에 사람들은 더욱더 간절히 바울의 가는 길을 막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같았으면 어떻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사도 바울의 입장이었다면 어떻겠습니까? 아마 저 같으면 아, 진짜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그토록 말리니, 한 번도 아니고 두 번까지 말리니 그냥 못 이기는 척하고 그냥 가이사랴에 머물러 있다가 다시 안디옥으로 올라가서 그냥 남은 여생, 이제 그동안 삼 차 전도여행 하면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겠습니까? 아마 육신도 피로에 지칠 대로 지쳤을 것입니다. 아마 보이, 뭐 보이지 않는 질병도 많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남은 생에 평안하게 교인들한테 존경받으며 목회했을 것입니다. 저 같으면. 아, 아마, 아마도 만약에 바울이 그런 삶을 결정했더라도 그의 명성에 금이 가거나 그 누구도 비난하지 않았을 겁니다. 아마 잘했다고 그렇게 박수치며 환영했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 역시도 바울의 그런 결정에 결코 나무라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 그랬기 때문에 성령이 주변 사람들을 감동해서 가지 말라고 막았, 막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무슨 뭐 바울을 시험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랬던 것입니까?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역시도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 때부터 시작해서 삼 차 전도여행까지 그 너무나 많이 수고했고 그 지치고 그 힘든 그 육신을 하나님 역시도 그냥 쉬기를 원했던 마음으로 성령이 감동해서 하나님 역시도 사도 바울을 그저 그냥 거기서 뭐 네가 더 이상 안 해도 나는 괜찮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이 있었기에 주변의 사람들의 마음을 성령으로 감동시킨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깨달았어요. 저는 하나님이 바울의 마음을 들뜨기 위해서 결코 테스트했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듭니다. 뭐 처음 시작한 것도 아니고 이제 그거 뭐 요즘같이 비행기가 있었던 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 사도행전의 저자였던 누가는 바울이 다녔던 행성지를 아주 그냥 계속해서 기록해왔던 사람입니다. 그거를 보면은요, 그가 뭐 일 년 여행한 것이 아닙니다. 이십 년이 넘는 그러한, 아니 뭐 몇십 년이 됐, 됐을지도 몰라요. 정확한 시간은 모르지만은 청년 이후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그 이후에 그 남은 모든 생애는 정말 순례자의 길을 수십 번의 죽을 위험, 그 생명의 위험, 고난과 핍박, 어려움을 감내해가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아마 하나님 역시도 감동했을 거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하나님이 친히 하시기를 그랬는지 아니면 바울의 결단이 너무 완고했는지 성령의 감동에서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그게 정말로 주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너 안 가도 된다. 너 이제 쉬어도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었을 거라는 생각이 저는 확실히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그 남은 목숨까지도 오직 주를 위하여 죽기를 각오했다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고백합니다. 그는 이미 오래전부터 자기가 걸어가야 할 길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일사각오 죽음을 무릅쓰고 믿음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 결과 바울은 로마의 심장부로까지, 심장부까지 들어가는 그런 선교의 길이 열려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바울이 그렇게 죽음 일사각오를 통해서 들어갔던 이 예루살렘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다음 주부터 계속해서 차근차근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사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바울과 같이 일사각오의 신앙으로 기꺼이, 기꺼이 순교의 길을 걸으셨던 우리 목사님들도 우리 한국교회에 여러 분 계시고 계셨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대표적인 분이 바로 주기철 목사님이셨습니다. 한국 기독교 역사상 가장 치욕스러운 사건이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구일 평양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제이십칠 차 한국예수교 장로교 총회에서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 당시에 각 노회에서 파송하고, 파송되어 온 목사와 장로, 선교사 등 총 이백이십삼 명의 총대의원들이 모여서 이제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총회 장소 안에는 구십칠 명의 일본 경찰들의 감시 아래 아주 강압적으로 그들이 결국 신사 참배를 가결하게 되는 그러한 일을 행하게 되는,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때 신사참배의 가결을 항의하는 몇몇 선교사님들과 총대들이 그 불법성에 항의하자 이제 총회 장소를 둘러싸고 있던 아흔일곱 명의 일본 경찰들에 의해서 그들을 해산시키고 결국 그 신사참배 안을 가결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일제 만행에 앞서서 주기철 목사님은 이미 부산 초량교회에 목회하실 때 신사참배 거부안을 경남노회에 제출을 하고 가결케 함으로 일제에 대한 저항을 분명하게 그렇게 표명하게 됩니다. 그 결과 주기철 목사님은 수차례 옥을 옥에 잡히고 옥에 투입하고 또 감옥에 갇혔을 때 아주 모진 우리가 상상하기도 힘든 만한 그런 고문을 당하게 됩니다. 결국 주기철 목사님은 그 아주 굳건한 신앙과 투철한 민족 정신으로 일제에 항거하다 마침내 모진 고문과 핍박에 못 이겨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 밤에 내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붙잡으소서라는 마지막 날을 남기고 순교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그 다음 해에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조선이 독립하게 되었고, 독립한 다음에 이 신사참배 결의안으로 인해 생긴 목사 장로 치리 문제로 말미암아 한국 장로교회가 둘로 갈라지게 됩니다. 순교를 하면서까지 신앙을 지켜왔던 측과 또 신사 참배를 이유로 무자비하게 한국교회를 파괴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일제의 의도에 잘 알아서 그래도 교회를 지키려 했던 그러한 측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훗날 한국교회의 역사는 당시 신사참배를 결의했던 그 장로교 총회를 가장 치욕스러운 날로 규정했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일제 탄압, 탄압에서 교회를 지키려 했던 무리와 또 신앙을 목숨으로 지키려 했던 모든 교회들을 다 품으셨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심판하지 않으셨, 다 품으셔서 한국교회의 부흥의 기초를 이루게 하셨다는 사실. 사실 여러분, 요즘 시대는 뭐 누가 무슨 뭐 사도 바울처럼 주기철 목사님처럼 일사각오로 그 예수 믿는 그러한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아직 뭐 무슬림 지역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 무지막지한 박해를 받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거의 나라, 대부분 모든 나라에 신앙의 자유가 허락되어서 마음껏 교회에 다닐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신앙생활의 환경은 좋아졌는데 오히려 교회는, 우리의 믿음은 더 약해지고 더 시들해져 가는 것은 이게 부인할 수 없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어쩌면